이렇게 해서 자, 얘가 이렇게 끌고 가는 거야.
아,
오, 오, 어때?
우와!
재밌지? 바퀴 달렸어.
집인 줄 알았는데 자동차였어, 유주야?
아, 자,
오.
집인 줄 알았는데 자동차였어. 지글지글.
와, 그거 뭐야? 고기야? 그거 고기?
아, 거기야.
와.
유주야, 의자 누가 만들어?
지금 뭐야? 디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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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야.
<gasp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많이 컸다.
먹이, 여기 깨다.
이러다 저 매달리기도 하겠다, 이제.
여기, 여기,
그치?
음.
가이, 이.
<gasps> 우와, 천장이 손에 다? 우와.
자, 이제 천천히 내려오세요.
내려오는 것도 한다고? 유주 어제까지만 해도 울었는데 엄마 부르면서 막.
옳지. 옳지. 옳지.
엄마한테, 엄마한테 보였다.
엄마한테 울렸어?
어, 형아한테 엄마 불러달라고 했어?
어.
그래서 엄마가 와서 내려줬지.
음, 어디야?
근데 유주가 이제 혼자 내려오네? 오, 조심, 조심.
오, 조심해.
이야, 잘한다. 유주, 하이파이브!
이야, 박수!
최고!
깨롱.
최고!
하이파이브!
깨롱.
최고!
딱.
최고!
엄마 여기, 먹이요. 여기.
아빠도, 아빠.
유주야, 이거 봐.
어?
이거 봐. 뭐야? 이거 뭐야?
엄마 답이.
어, 나비 있어?
어.
어디, 어디? 나비야.
봐봐.
나비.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깨롱.
구르기! 구르기!
거기. 깨롱. 여기, 여기 많이 있어서 저는 해고요.
정리해볼 거야?
어.
저기다 넣어봐, 그럼.
손, 너무 맞을까?
천천히.
예? 예?
너, 이, 너 일부러 아빠 발로 차는 것 같은데? 이놈 자식. 어?
엄마가 봐봐. 엄마가 봐봐요.
짜마!
어떤가?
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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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우.
치킨.
찰칵 아니에요, 혹시?
탁탁.
찰칵, 찰칵이에요?
탁탁. 탁탁.
모자 쓰니까 안 뜨거워?
응.
우와, 모자 좋다. 그러면 우리 내일부터 모자 쓰고 다니자.
어.
좋다.
자, 엄마한테 갖다 줘보자.
그거 뭐예요?
아빠니
맛있게 드세요.
그거 뭐예요?
맛있게 드세요.
아, <laughs> 이거 봐. 뚜두 일로 와봐.
고마워요.
이거 요리, 요리 설명해줘야지.
근데 이거 뭐예요?
요거 고추고, 요게 피망이고, 요게 고기예요. 그리고 요거 또 공룡고기 있고요. 이건 데코.
이거 뜨거워요?
이거
아빠가
안 뜨거워요?
데코예요.
너무 맛있게 요리 잘했다, 유주. 고마워, 유주야. 잘 먹을게.
엄마 거기 여기 아빠가
어, 앉아가지고 그거 했지.
헉, 유주가 요리한 거야? 또 해줘.
음,
저희도
어.
이번엔 무슨 요리 할까? 아, 요리하러 가보자.
왜?
아, 살살 앉아, 살살. 거기 앉을 때. 아빠가 요리 자재 줄 테니까, 요리 재료 줄 테니까 거기 살살 앉아.
아,
어, 살살. 그렇지.
살살.
그렇지. 아, 잘했다. 자, 여기서 이제 불이 자글자글.
아빠가 응.
오!
아들,
우와, 왕거미야. 유주야, 왕거미 안 무서워?
걔는 어떡해?
거미, 거미.
고미,
어, 거미. 엄청 커?
엄마, 어떡하지?
응. 왜?
너도.
왜? 도망갈려?